안녕하세요. 팜앤정원 In The Garden입니다. 봄비가 많이 왔죠. 그래서 다행히 산불도 꺼지고, 정말 산불 때문에 너무 걱정스럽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건조할 때는 우리 정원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좀 덤불 같은 거 태울 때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 꼭 안전한 곳에서 태우셔야 되고, 바람 부는 날은 정말 혹시 모릅니다. 그런 날은 불을 피우지 않도록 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laughs> 제가 뭐 산림청 관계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큰 재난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사소한 실수를 하는 게 얼마나 큰 재앙을 가져오는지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저희 집 주변에서도 불이 한번 작게 났었어요. <laughs> 그래서 소방차가 출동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저희 옆에 밭 하시는 분이 그날 바람 많이 부는 <laughs> 날이었는데 불을 피우셔가지고요. 그 불똥이 그 담을 넘어갖고 다른 집으로 들어갔었거든요. 그렇게 순식간에 사건 사고가 벌어지니까 정말 조심하셔가지고 불나는 일 없도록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비가 오니까 수선화들이 제일 먼저 반기는 것 같아요. 꽃봉오리들이 막 앞다투어 올라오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첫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하나둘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면 금방 꽃이 피거든요. 여기저기 아주 꽃봉오리들이 많죠. 예, 이제 이 수선화도 작년처럼 이렇게 예쁘게 필 것 같습니다. 크로커스도 이렇게 폈더라고요. 어제 분명히 안 폈었거든요. 어제 수선화가 처음으로 피고 오늘은 이렇게 크로커스가 한 송이 예쁘게 폈네요. 활짝은 아니어도 보라색 빛이 아주 예쁩니다. 얘는 오늘 핀 애예요. 꽃이 폈는데 안 찍어주면 서운하잖아요. 이렇게 한 번씩은 다 찍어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뭐 뒤에 있는 꽃잔디들은요, 얘네들은 정말 한겨울에도 <laughs> 어쩌다 하나씩 피기 때문에 그렇게 새롭진 않지만 이제 봄이 되면 지금 푸릇푸릇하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제 여기 전체가 꽃잔디로 뒤덮일 거예요. 그때 되면 아주 볼만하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겨울 나는지 궁금해 하셨던 버들마편초예요. 버들마편초가 겨울을 난다는 말도 있었고 나지 못한다는 말도 있었고, 그런데 어떤 분이 저한테 여쭤보셔가지고 겨울을 못 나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버들마편초는 정말 씨앗 발아가 되게 잘 돼요. 자연 발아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 이 부분이 작년에 아주 버들마편초가 하늘거렸던 그 버들마편초 길이거든요. 여기에 씨앗 떨어져 가지고 이제 새순 날 것만 그것만 옮겨 심어도 충분하시 할 거예요. 만약에 심으셨으면.
근데 이렇게 저도 겨울을 나본 적은 올해가 처음이어가지고 작년 겨울이 그렇게 춥지 않아서인지 모르지만 아주 그냥 겨울을 다 잘랐더라고요. 이렇게 실하게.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이 버들마편초를 좀 땅도 지금 비가 와서 많이 부드러워졌으니까 이걸 뿌리째 옮겨서 저쪽 구석에 비닐하우스 옆에 거기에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 버들마편초는 정말 번식도 잘 되고 이 볼만 하잖아요. 그리고 꽃도 굉장히 오래가고, 그래서 풀이 많은 곳에 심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 버들마편초 군락을 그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창고하고 이 비닐하우스 사이의 공간인데 이쪽 창고 부분, 이쪽 부분으로 화단을 만들어서 이쪽에다가 버들마편초를 쭉 심어서 좀 지저분한 것들을 가려주려고 합니다. 항상 꽃을 심으려면 땅을 좀 만들어 줘야 되겠죠. 여기에는 잡초가 많아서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많이 올라오진 않았는데 미리 잡초를 어느 정도는 제거해주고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버들마편초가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 잡초를 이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전 깨끗하게 그 잡초를 다 뽑아내긴 힘들고, 그래도 이제 처음 심는 거니까 어느 정도는 제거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주고요. 이 화단을 만들고 나서 거기에 그냥 심어도 되는데, 이왕이면 경계를 분명하게 해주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그 화단 경계를 만들 때 주로 자연에서 많이 나는 것들을 사용하거든요. 지금 나무를 갖다 놓고 있는데 이렇게 긴 나무 토막을 이용하면 그 자체로 이렇게 경계가 눈으로 딱 경계가 구분이 되니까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줘요. 주변이 이렇게 풀이 많더라도 아, 저기가 화단이고 이쪽은 화단이 아니구나 라고 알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구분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좀 더 깔끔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전원에 사신다면 또 전혀 돈을 들이지 않고 아주 경제적으로 화단 경계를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잘 썩어요. 이 나무는 금방 썩기 때문에 길면 2년, 2, 3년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언젠간 썩거든요. 그러면 그때그때 또 갈아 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나무들은 얼마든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자연스럽게 돈 안 들이고 그런 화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버들마편초는 뿌리째 아주 흙이 많이 붙은 상태로 지금 퍼왔기 때문에 그대로 심어주면 아주 잘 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저께도 비가 왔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를 심고 나서 바로 또 이거 오전에 심었는데 오후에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정말 금방 죽지 않고 하나도 죽지 않고 아주 다 100% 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식물을 옮길 때는 날씨를 보셔서 일기예보를 보시고 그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다고 하기 전에 옮겨 심는 게, 그리고 옮겨 심고 나서는 저렇게 꼭꼭 밟아주거나 눌러줘야 돼요. 이 뿌리와 흙이 딱 맞닿을 수 있게끔 거기에 공기가 차거나 아니면 흙이 뿌리에 닿지 않거나 하면은 죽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꼭꼭 눌러서 그 빈 공간이 없도록 이 식물과 흙이 밀착이 되도록 반드시 꼭꼭 이렇게 버들마편초를 심었으니까요. 이 공간은 이제 풀이 많은 공간이 아니라 버들마편초가 한들거리는 예쁜 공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